있으면 연락하라고 명함 하나 놔두고.
안녕하세요.
Hey, 딱 물러서 그 옆에서 좀 떨어져. 더는 내 영역을 넘어오지 마. 진한 아이 메이크업에 타이트한 블랙 미니스커트 입고 살금살금 걸어가도 그 애를 홀리네. Oh, 넌 상대 잘못 골랐어. Oh, 난 얌전하지 않아. 뻔한 애교와 앙큼한 꼬리 좀 흔들지 마.
처음에는 병원에 가서 이제 무슨 질병이 없는가 확인을 하고요.
예, 예.
그리고 나서 질병이 검출되지 않으면 와가지고 이제 어느 정도 케이지 안에 어, 예방접종을 일 차부터 삼 차까지 저희가 무료로 실시를 합니다.
음, 예,
네, 저희가 책임비로 이렇게 오만 원 정도 받습니다.
음.
그러니까 거의 왜 그걸 받냐면 사실은 원래는 받지 않았어요.
아, 그래. 음, 예.
근데 이제 이게 안 받다 보니까 사람들이 너무 쉽게 생각하고 다시 나중에 또 파양을 하고 그런 부분이 있더라고요.
아, 예.
약간의 책임감을 가지라 해서 그래서 이름도 책임비라 지었습니다.
그런 차원에서.
인생을 고쳐줘야 해요. 고장난 시계처럼 멈춰있지만 뚝딱뚝딱 해결할 수 있다면, 복잡하게 얽혀있는 걸 풀 수 있다면 오늘을 살아가야 해요. 아무것도 해결할 수 없는 하루를 그럭저럭 숨어 있다 보면, 숨만 쉬고 있다 보면 어느새 또 새벽이 돼요.
정문이가 원래 길냥이였어요?
네, 원래 길냥이였어요. 목포 이렇게 정문 그쪽에서 살던 아이였어요.
예, 예,
캣맘분이 거의 한 일 년여간 이렇게 밥을 주던 아이였는데 이제 목포시랑 협연을 해가지고 티엔알을 한다는 말을 듣고 정문이를 자꾸 병원에 이제 맡겨가지고 수술을 한 다음에 저희가 이 주 정도 이제 케어를 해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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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여자아이들은 보통. 그러다가 정문이를 놓쳐버린 거예요. 그 뒤로 이제 정문이를 찾으려고 회원분들이 이제 거의 근 한 달간을 수소문하고 이 동네 일대를 다 찾았는데 정문이를 결국은 못 찾았죠.
예, 예,
<laughs>
예,
Hit you with that do-do-do-do. Oh yeah, oh yeah. Hit you with that do-do-do.
저희 캣맘분이 목포 MBC 유튜브에 올라오는 걸 영상을 이렇게 보셨나 봐요.
예, 예,
보시다가 이제 정문이를 발견을 한 거죠. 원래 정문이 이름은 사뿐이었거든요.
예, 예,
근데 이 사뿐이를 발견하고 너무 좋아가지고 그분이 막 눈물을 흘리면서 전화를 하시더라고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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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통화를 저랑 했었는데, 그리고 나서 이제 사뿐이를 보러 목포 엠비씨를 갔는데 다행히 거기까지 가가지고 정문이가 너무너무너무 예쁘게 사랑받고 잘 크고 있더라고요.
예, 예,
어쩜 자기가 케어하는 것보다 정문이가 여기서 많은 사람들한테 사랑받고 사는 게 더 나은 게 아닌가 하면서 되게 많이 좋아하면서 오시더라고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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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아주 살며시 다가가서 치듯 부리지 마. 어딜 네 맘대로 자꾸 넘봐. 힘 빼지 말고 저리 가. Hey you girl. 그래 너 말해 어? 걔 내 거니까. Don't you mess with me. 다시 내 눈에 띄지 마.